글쓰기에 대해서 잠깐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글을 갖다 이제 논술은 말이야, 무엇보다도 논술은 체계가 있어야 돼. 뭔가 이제 뭐야, 논술을 딱 읽었을 때 글이 정돈되어 있다, 뭔가 논리의 흐름이 매끄럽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읽는 사람한테 바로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소설을 쓰는 사람들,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하고 우리 같은 사회과학자들이 글쓰기하고 거의 차이가 없어요. 가끔가다 이제 학생들이 어디서 이제 좀 특이한 소리를 듣고 와가지고, 아, 행정학적 글쓰기하고 정치학적 글쓰기는 다르죠? 이렇게 물어보는 학생인데, 아니야, 안 달라. 왜냐면 내가 이제 편집을 담당했던 이제 그 저널이 있는데, 학술재단의 등재지인데 시민사회와 NGO라고 하는 저널을 내가 7년 동안 편집을 했어요. 그 저널은 경제학자들, 행정학자들, 사회학자들, 정치학자들, 철학자들, 다양한 전공자들이 시민사회와 관련된 원고들을 갖다 투고를 하고 심사를 거쳐갖고 이제 게재가 결정되는데, 내가 심사를 하기도 하고 또 뭐야, 이미 게재가 결정된 글들을 갖다가 교정하는 작업까지도 내가 총괄을 했던 사람이야. 그 일을 7년을 했던 사람이야. 글쓰기가 뭐가 달라? 다 똑같아. 예, 다 똑같아, 기본적으로. 근데 왜 학원에서 돌아다니다 보면 학생들이 자꾸 그런 질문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가끔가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 근데 사회과학에서 글쓰기는 다 똑같아. 경제학이나 정치학이나 행정학이 똑같아. 근데 아마 어디서인지 그런 말을 갖다 하신 선생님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미루어 짐작하기를 인문학적 글쓰기와 사회과학적 글쓰기는 다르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그렇게 말씀들을 하신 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이건 무슨 소리냐면, 여러분 이제 주로 인문학, 그러니까 문학이라든가 여기에서 글쓰기, 그러니까 수필이라든가 소설이라든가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어때? 미학적 가치를 되게 중시해. 그러니까 어때? 글의 체계라든가 논리적 흐름보다는 어때? 문장의 아름다움이라든가 어떤 이제 사상의 이제 뭐야 가치 이런 것들을 갖다 비중을 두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어때? 흐름을 파악한다거나 이런저런 실험을 갖다 하는 이런 글쓰기가 허용되는 게 문학적 작품이야. 근데 정치학, 행정학, 경제학, 철학, 사회학 같은 이런 사회과학 분야는 무엇보다 논리성을 되게 강조하고 경험적인 증거를 되게 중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상적인 그런 글쓰기가 돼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되게 사회과학은 합리적인 글쓰기가 돼야 돼. 주어진 목적에 특히 여러분 시험을 다루기 때문에 시험은 합리성을 중시해야 돼. 무슨 소리? 주어진 목표 지향적인 글쓰기가 돼야 돼요. 예를 들어 갖고 주어진 문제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자, 동화주의나 다문화주의를 갖다 가지고 문제를 냈다고 해봐. 근데 출제자의 의도가 다문화주의로 끌고 가고 싶은 의도가 딱 보이는 글이 있단 말이야. 근데 어때? 아니, 나는 동화주의를 지지하는데 이씨, 난 동화주의 중심으로 써야 돼. 그럼 어떻게 돼? 당연히 감점을 갖다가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목적에 맞춰서 점수 따기 위한 글쓰기를 해야 돼. 여러분의 가치와 다양성을 존중하지만 어때?
현실적인 거야. 일단 여러분 시험장에 들어가는 순간 점수 따는 기계가 돼야 돼. 어쩔 수가 없어. 합격을 해야 되는 게 목표 아니야. 그럼 어때? 합격을 위한 글쓰기를 해야지. 자, 만약에 그래도 여러분이 정말로 진짜 빈정상해갖고 이 문제에 대해서 내가 반론 제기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방법이 있긴 해. 결론에 가서 몇 줄 적어주는 거야. 결론에 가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반론 같은 것들을 결론에다가 집어넣는 거야. 자, 그 점을, 그러니까 글쓰기의 목표를 여러분 명확하게 인식을 하시고, 다음 일단 서론부터 이제 우리가 어떻게 쓰는지를. 자, 글은 체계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서론, 본론, 당연히 결론 세 가지 파트로 나뉘어져야 돼요. 예, 세 가지 파트로 나뉘어져야 되는데 서론의 글쓰기를 굉장히 무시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 자, 서론을 대충 쓰고 본론 중심으로 들어가는 학생들이 있는데 치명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 서론은 얼굴이야. 아시겠죠? 사람을 만나면 뭐부터 봅니까? 얼굴부터 봐요. 제일 먼저 여러분이 글쓰기를 했을 때 서론부터 쓰게 되고, 자, 채점을 하는 사람은 당연히 얼굴부터 보게 돼. 근데 서론이 개판이다. 그럼 어때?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나머지 글을 보게 됩니다. 아시겠죠? 서론 깔끔하게 써줘야 돼. 그럼 서론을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쓰냐? 어렵게 생각하지 마. 되게 쉬워. 알고 보면 서론 쓰기가. 왜? 자꾸 이제 여러분들 보면 아마 이제 그 논술 강의라든가 이런 것들을 또 따로 듣는 학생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럴 때마다 자주 나오는 얘기가 서론에선 문제의식을 보여라 이렇게 얘기하거든. 그게 뭔데? 문제의식을 어떻게 보이는 건데? 문제의식이 뭔데? 그걸 어떻게 보여? 자, 그렇게 추상적인 생각을 하지 말고 깔끔하게 아주 구체적인 얘기를 해보자고 우리가. 자, 서론은 문제의식을 보이라고 그러는데 문제의식이라고 하는 단계 아니야. 일단 서론에서는 주어진 문제의 핵심어를 중심으로. 어? 그러니까 문제가 출제됐잖아. 그 문제에서 키워드가 있을 거라고. 아, 이 문제는 뭐를 중심으로 출제됐을 것이다. 자, 키워드를 뽑아서 핵심어를 중심으로 쭉 어때? 이 문제의 성격을 갖다 쭉 써주는 거야. 그리고 주로 어때? 주로 어떤 예시문 같은 게 있으면 예시문의 내용을 거의 반복하는 수준밖에 안 돼요. 그쵸? 크게 어렵질 않아. 예시문의 내용, 자, 봐봐. 지금 오늘 모의고사 문제 보면은 예시문이 뭐야? 현대 대의민주주의는 시민의 정치적 무관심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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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나왔어. 여기에서 키워드, 자, 대의민주주의 문제점, 자, 대안, 그 다음 시민민주주의, 뭐 민주주의의 질, 이런 키워드를 딱딱딱 뽑아가지고 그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일단 서론을 작성하는 거예요. 그쵸? 그럼 거의 무슨 뭐 예시문하고 같은 거 아니면 거의 비슷할 수밖에 없어. 여기에 문제의식은 어떻게 보여? 이 문제의 의의에 대해서 한두 줄 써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문제가 왜 중요한가? 출제한 사람한테 아부를 좀 떨어야 되잖아. 꼬리를 쳐야지. 그쵸? 어떤 거? 이 문제는 중요합니다. 왜 중요할까? 지금 한국의 민주주의가 심각한 문제에 빠져 있기 때문에, 지금 포퓰리즘이 막 그냥 기승을 부리고 아마 퍼주기를 하고 삼권 분립을 막 무너뜨리려고 막 난리를 친단 말이야. 아우, 무슨 대법원보다 무슨 입법부가 더 저기 뭐야 그 우위에 있다는 소리를 막 하고. 자, 그런 걸 일일이 다 적어줄 필요는 없지만, 즉 한국의 민주주의가 상당히 심각한 기로에 서 있기 때문에 민주주의의 원리를 다루는 이 문제는 상당히 의의가 있다고 생각한다. 이런 게 문제의식이야. 아시겠죠? 주어진 저기 뭐야 그 예시문이라든가 문제에 들어가 있는 키워드를 최대한 활용해서, 예, 문제의 그 성격을 좀 요약을 해본 다음에 그 다음 어때, 이 문제가 왜 중요하고 왜 바람직한가. 예, 물론 거기다 <laughs> 당연히 서론에다가 이 문제는 잘못됐습니다 이러면 어때? 나 점수 안 따겠다는 얘기야. 그건 바보야, 바보. 그쵸? 아부를 해, 아부를. 그쵸? 이 문제가 중요합니다. 지금 상황에 비춰볼 때 왜 중요한가? 그런 식으로 해갖고 서론을 써주는 거야. 그리고 좀 시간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분량에 있어서 여유가 있다면, 자, 글의 순서. 예. 자, 글의 순서를 갖다 어떤 식으로 내가 전개를 해나가겠습니다 라고 한 얘기를 해주는 거야. 자, 지금까지 얘기한 거 한번 해보자. 지금 현재 대의민주주의 이런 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 뭐야? 의. 자, 이 민주주의가 지금 심각한 위기에 빠져 있을 때 그 대안으로서 시민민주주의를 갖다 생각해 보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뭘로 가는 거야? 서론에 좀 여유가 있다면, 분량적인 여유가 있다면, 아래의 논술에서는 뭐? 다음의 순서에 따라 갖고 글을 전개하겠습니다. 이 순서 어떻게 할래? 나왔잖아. 바로 소문항. 그쵸? 소문항에 <laughs> 적혀 있잖아. 1번. 아유, 대의민주주의 한계부터 설명하고 시민민주주의 극복을 제시하래. 자, 뭐? 자, 첫 번째 뭐를 갖다 쓰는 거야? 이걸 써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뭐 다른 거 없어. 뭘 쓰겠어? 두 번째로 그 다음에 뭘 쓰겠어? 2번 문제. 시민민주주의의 문제점과 한계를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서론 완성이야. 자, 글의 순서 어떻게 해? 아유, 소문항 1번을 앞에다 쓰고, 그 다음 1번으로 쓰고, 그 다음 <laughs> 소문항 2번을 두 번째로 쓰겠습니다. 이게 뭐가 어렵냐고, 그쵸? 오히려 학교에서 중간고사라든가 여러분 기말고사 같은 거 사회과학 공부하는 학생들은 알 거야. 더 어려워, 학교가. 왜? 학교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소문항 같은 거 제시를 안 해주거든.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만히 글을 어떻게 구성할까 고민해갖고, 아, 요렇게 요렇게 구성을 해야 되겠다. 그거 짜는데 시간이 들어가지만 어때? 행정고시 얼마나 친절하냐. 이런 순서로 쓰라고 알려주잖아. 소문항 1번, 2번 그래가지고 요 내용을 갖다 가지고 쓰세요. 아, 그러면 이 내용에 맞춰갖고 순서 짜갖고 쓰면 되겠네. 그렇게 하면 된단 말이지. 그쵸?
자, 그렇게 해서 서론을 갖다 이제 완성을 시킵니다. 자, 다음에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아, 서론과 관련돼서 이런 질문을 갖다 학생들이 3순환 때 많이 해. 주로 뭐냐면은, 자, 서론의 분량을 어느 정도 쓸까요? 배점에 따라서 분량을 조절하세요. 한 40점짜리 문제다, 50점짜리 문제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글이 길어져야 되잖아. 그럼 어때? 서론의 길이도 꽤 길어져야 합니다. 예, 그런데 한 20점짜리 문제다. 그러면 20점짜리 문제면 서론을 길게 쓸 필요가 없지. 대체로 그냥 몇 줄만 써주면 돼. 근데 핵심적인 내용은 들어가야 돼. 그쵸? 자, 이런 질문도 합니다. 꼭 서론과 본론과 결론 이렇게 제목 붙여서 나눠야 되나요? 10점짜리, 20점짜리 문제는 굳이 서론 이런 제목을 붙일 필요 없어. 그냥 앞에 몇 줄 적어주고 곧바로 본론 들어가서 1번, 2번 이렇게 들어가면 된단 말이야. 그쵸? 자, 그래도 어때? 서론 성격의 글은 그래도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본론은 자, 지금부터 내가 프랑스에서 배웠던 체계적인 글쓰기 방법을 여러분한테 알려줄게요. 이 방법 활용하시면 글이 아주 빈틈없이 아주 꼼꼼하게 쓴 그런 글이 됩니다. 자, 일단 본론은 여러 가지 문단들로 구성되어 있지. 여러분이 본론을 쓸 때, 자, 첫 번째 문단, 두 번째 문단, 뭐 세 번째 문단 이렇게 여러 가지 문단으로 구성을 할 거야. 각각의 문단은 첫 번째 원칙은 두괄식으로 쓰세요. 꼭 두괄식으로 쓰세요. 두괄식은 뭐야? 결론이 먼저 첫 줄에 나오는 겁니다. 결론이 뭐야? 첫 줄에 나와야 돼. A는 B다 라고 하는 식으로 때려버리는 거야. 예, 우리가 글 쓰는 방법이 두괄식이 있고 미괄식이 있지. 미괄식은 뭐야? 앞에서는 앞부분에는 여러 가지 증거 같은 거를 쫙 제시를 하고 그런 결과 이런 이런 주장을 할 수 있다. 이게 미괄식이야. 근데 여러분의 글쓰기는 지금 내가 한 미괄식은 주로 학술 논문이라든가 이런 걸 쓸 때는 가능해. 왜? 다양한 증거들을 쫙 제시를 하고 사례를 갖다 쫙 제시를 하고 아니면 통계 분석의 결과 같은 것들을 다 제시한 다음에 그런 결과를 미뤄봤을 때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주장할 수 있다. 학술 논문은 그게 가능해. 근데 여러분은 어때? 시간이 없어. 1시간 정도 글쓰기를 하면서 어떻게 그 많은 증거들을 예시하냐고. 안 돼. 어떻게 뭐부터 해야 돼? A는 B다 라고 결론부터 때리고 그 다음 어때? 두괄식으로 각각의 문단의 첫 번째 문단의 그 줄에다가 결론부터 때리고 그 다음 어때? 왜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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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거를 서술해 줍니다. 아시겠죠? 첫 줄의 결론부터 세게 때려버려. 어네스트 헤밍웨이의 글쓰기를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헤밍웨이의 글이 남성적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 아, 여기서 성차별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여기 남성적이라고 하는 말은 힘이 있다는 얘기야. 문장이. 바로 뭐? 첫 문장을 되게 세게 때립니다. 헤밍웨이는. 예, 되게 세게 때리고, 자, 마찬가지로 첫 문장이 세게 들어가면 읽는 사람이 봤을 때 주의가 딱 환기가 돼. 어? 멋있는데? 어, 이거 강한데? 그 다음 어때? 그냥 문장만 세게 때리면 안 돼. 논리적으로 자기의 주장을 근거를 대야 된단 말이야. 논리적으로 내가 이렇게 주장하는 근거를 대야 되는 거란 말이지. 자, 그래서 뭐야? 문장이 첫 번째. 자, 민주주의는 다수의 지배다라고 딱 해놓고 부연 설명. 다수의 지배란 무엇인가? 예, 인민의 지배란 무엇인가? 그쵸? 인민에 의한 정치란 무엇인가? 요런 것들을 쫙쫙쫙쫙 써주는 거란 말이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자, 문단에 있어갖고 아이고 아이고 사례의 활용. 자, 가끔가다 굉장히 잘못된 글쓰기를 삼순환 때 가면 도저히 고치기가 어려운 글쓰기를 갖다가 삼순환 때 가지고 오는 학생들이 있어요. 바로 뭐? 사례를 문장의 앞에다가 먼저 써놓고 자, 논리를 전개하려고 해. 그럼 어때? 글이 봉쇄됩니다. 즉 뭐? 논리의 전개가 봉쇄돼 버려. 자, 예를 들어가지고 사례라든가 이론가들 이런 글쓰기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 뭐 미셸 푸코는 뭐 근대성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럼 그걸 문장에 처음에 써놨으면 나머지는 푸코의 얘기로 가야 되는 거야. 그쵸? 만약에 주어진 시험 문제가 토마스 홉스의 정치 사상에 대해 써라, 존 로크의 정치 사상에 대해 써라. 그럼 어때? 그렇게 써도 좋아. 존 로크는 뭐 일단 자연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다. 그래. 존 로크가 그렇게 얘기한 이유가 뭐고 자연 상태가 뭐 부연 설명을 해주면 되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에 대해 서술하시오 그랬는데, 아유, 존 로크는 자유민주주의를 이렇게 봤습니다. 그럼 어때? 그 다음부터는 첫 문장이 그렇게 들어가면 존 로크에 대한 얘기로 가야 되는 거야. 그렇죠? 그럼 어때? 다양한 자유민주주의의 사상가들에 대한 논의를 할 수가 없게 막혀버리게 돼. 그렇죠? 논의를 스스로 봉쇄해버리게 되는 그런 효과가 나온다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첫 문장에서부터 어떤 사례라든가 이론가들을 인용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이거 어떻게 활용해야 돼? 아까 얘기한 그 형식으로 돌아가 보자. 자, 여기서부터 이 문단에 뭐 핵심적인 그 결론을 갖다 첫 문장에 때렸어. A는 B다라고 주장을 했어. 왜냐하면, 왜냐하면, 왜냐하면 논거들을 뽑았지. 자, 각각의 논거들을 갖다 정당화해주는 사례와 자, 인물을 여기다가 배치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림을 다시 그려보면 이 문단만 확대해서 내가 다시 한번 보면은 A는 B다. 자, 첫 문장이 이렇게 나왔어. 자, 첫째. 왜냐하면 첫째, 이 A는 B인 이유 여기에 대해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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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해주고 그 다음 뭐가 들어가야 돼? 이에 대해 로크는, 루소는, 홉스는. 아시겠죠? 이렇게 나가야 논의가 넓어지지. 그렇죠? 자, 봐봐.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또는 이렇게 이론가들을 갖다 여기다 배치할 수도 있고, 아니면 최근의 사례. 자, 예를 들어, 그쵸? 예를 들어, 그쵸? 자, 첫째, A는 B다. 왜? 왜 그런가? 자, 설명하고, 자, 예를 들어서 라고 예시를 해주든가, 아니면 어떤 이론, 이에 대해 어떤 이론가는 그걸 여기다 배치를 해야 되는 거야, 여기다가. 아시겠죠? 자, 두 번째 논거. 둘째, A가 B인 이유에 대해서 두 번째 논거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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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고, 자, 이에 대해서 어떤 어떤 이론가는 뭐라고 뭐라고 말을 했다. 또 뭐야? 최근에 어떤 어떤 사례를 언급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문장을 구성해야 된다고. 아시겠죠? 자, 봐봐. 모든 문단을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게 되면 빠져나갈 빈틈이 없습니다. 논리적으로 굉장히 치밀한 서술이 돼버리게 되고, 그쵸? 분량을 늘리는데도 굉장히 유리해요. 왜? 자, A는 B다 했는데 할 말이 별로 없어. 논거를 첫째, 둘째, 여기에다 세 번째 논거를 하나 만들어서 집어넣고 네 번째 논거를 집어넣고 거기에 해당되는 사상가들, 사례 같은 것들을 추가를 하게 되면 당연히 어때? 분량이 늘어난단 말이지. 그쵸? 그런 방식으로 분량도 조절할 수가 있는 그런 식의 글쓰기야. 예, 프랑스에선 이걸 27의 원칙이라고 얘기하는데, 예, 꼭 27은 아니라도 세 개의 문단에, 그쵸? 세 개의 문단에 세 개의 논거에 세 개의 사례, 아시겠죠? 이걸 다 합해갖고 우리가 27의 논거라고 얘기하는데, 예, 주로 이제 이게 기본이 돼야 된다는 거야. 이런 식의 글쓰기가. 아시겠죠? 그럼 글이 되게 치밀해지고 분량도 여러분들이, 예, 논거를 갖다가 하나를 더 추가하거나 몇 개를 더 추가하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분량도 늘려나갈 수가 있단 말이지. 그래서 이런 식의 글쓰기를 잘 기억을 하세요. 쉽지 않아. 그리고 주어진 주제의 성격에 따라서 이런 형식으로 가기가 어려운 것도 있습니다만 대체로 이런 식으로 글을 갖다 쓰세요. 결론은 예, 서론에서 내가 다루기로 했던 거, 그 중요성이, 예, 본론을 통해서 확인되었다. 본론의 내용을 갖다가 각 문단에 첫 문장이 있었잖아. A는 B다. 첫 문장, 첫 문단. 두 번째 문단 C는 D다. 예, 세 번째 문장, 예, 그 다음 E는 F다. 첫 문장에 있는 내용만 뽑아. 결론에다가. 그래서 위에서 살펴본 결과 A는 B였고 C는 D였고 E는 F였다. 그쵸? 이게 확인되었다. 그리고 뭐 이거 외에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을 경우에 결론에다가만 쓰는 거야. 결론에다가만. 이거 외에도 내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좋겠다. 또 아까 얘기했잖아. 문제자의 이 문제 출제 의도에 대해 내가 기분이 나빠. 내 말을 꼭 한마디라도 하고 싶어. 어디다 써줘? 결론에다 써주는 거야. 이거 외에 다른 생각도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해 봐야 된다 정도를 결론에 써주면 되는 거라고. 아시겠죠? 글을 그런 식으로 완성을 하세요. 어? 자, 이걸 여러분이 어떤 식으로 옮기느냐. 일단 이렇게 모의고사장을 들어갔어. 시험장에 들어갔어. 들어가면 그냥 끙끙 앓면서 바로 글쓰기를 하지 말고 내가 만든 이 뼈대에 맞춰갖고 먼저 빈 여백에다가, 이런 빈 여백 같은 거 종이에다가 구도를 잡는 거야. 아, 이 글의 주제를 내가 서론을 어떻게 써야 되겠다. 몇 조를 써야 되겠다. 아, 본론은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의 논거를 중심으로 문단을 구성해야 되겠다. 여기에 들어갈 내용이 대체로 어떤 어떤 것들이 있겠다. 이렇게 한 페이지 안에 마치 이제 화가들이 구도를 잡아서 그림을 그리는 것처럼, 아니면 저기 소설가들이 어떤 플롯을 짜는 것처럼 빈 여백에다가 여러분의 글의 계획을 이렇게 적어놓고 이 계획에 맞춰서 답안지에다 글쓰기를 하는 거란 말이야. 아시겠죠? 무계획적으로 글을 갖다 쓰다 보면 논리도 꼬이게 되고 시간도 제대로 잡을 수가 없어요. 일단 플랜을 짜놓고 이 플랜에 따라서 일사불란하게 따다다다다다다다 서술을 해 나가야 시간도 세이브가 되고 글쓰기도 논리가 탄탄하게 이제 구성되는 글을 쓸 수가 있단 말이지. 아시겠죠? 다음에 모의고사부터 해보세요. 지금까지 이렇게 플랜을 안 짜고 그냥 막바로 하다가 이렇게 쓰기를 했던 사람들은 이제 그런 방법을 버리고 빈 여백에다가 이런 식으로 주어진 문제에 따라서 이런 식의 플랜을 한번 짠 다음에 이 플랜에 맞춰서 글을 갖다가 한번 써보세요. 훨씬 더 체계적으로 논리가 진행될 겁니다. 지금 얘기한 이렇게 구도를 잡아서 글쓰기 하는 것부터 여러분들이 한번 훈련을 갖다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여러분 자꾸 하다 보면은 도가 터갖고 이 문제를 딱 보면 순식간에 종이 꺼내갖고 따다다다다다 요런 플랜을 만들고 요대로 써야지. 그 다음 곧바로 거기 플랜에 맞춰 따다다닥 써나간다고. 그쵸? 이 작업부터 지금부터 훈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글쓰기에 대한 얘기도 일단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쉽지 않아요. 지금 내가 말을 갖다 해보면 말이 되게 쉬워 보이지만 직접 해보면 쉽지 않다고. 미술학원에 가서 그림 그릴 때 선생님이 이렇게 구도를 잡아서 그리세요. 그게 쉽냐고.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야 이런 것들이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